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미국의 최신 AI 동향을 속속들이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마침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자로 로이터, 타임스 오브 인디아, 이코노믹 타임스 같은 여러 매체에서 어, 주목할 만한 소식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중심으로 좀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 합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던져볼 질문은 이거예요. 에이아이가 미국 경제 성장에 실제로 도움이 되고 있다는 어, 꽤 설득력 있는 데이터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뭐 규제나 독과점 문제, 또 우리 일자리에 대한 걱정 같은 그런 그림자도 동시에 짙어지고 있다는 거죠. 빛과 그림자가 이렇게 함께 있는 복잡한 상황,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특히 AI 기술이나 관련 시장에 관심을 갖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이라면 오늘 저의 이야기가 더 흥미롭게 들리실 겁니다. 자, 그럼 이 자료들을 가지고 좀 더 깊은 대화를 시작해 보시죠. 첫 소식은 네, 경제 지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로이터 통신 보도인데요. 미국의 이 분기 지디피, 그러니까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애초 예상보다 더 높게 수정 발표됐다는 소식입니다. 뭐랄까 국가 경제 성적표가 생각보다 잘 나온 셈이죠. 근데 그 이유가 아주 흥미로워요. 바로 AI 관련 지식재산 투자가 예상치를 웃돌면서 크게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분석이 됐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음, 기업들이 단순히 에이아이를 그냥 가져다 쓰는 수준을 넘어서요. 자체적인 AI 기술 개발이나 고도화에 상당한 돈을 투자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개별 기업의 성장을 넘어서 국가 경제 전체의 파이를 키우는데 실질적으로 기여했다, 이런 뜻이거든요. 에이아이가 더 이상 막연한 미래 기술이 아니라 현재 경제를 이끄는 핵심 동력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봐야겠죠. 비유를 들자면 온 가족이 재미삼아 시작했던 취미, 그게 에이아이라고 치면 알고 보니까 집안 전체 수입을 늘려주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랄까요?
핵심 지표, 지디피 통계로 AI 투자의 기여도가 명확히 확인된 건 어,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특히 지식재산 투자가 늘었다는 점, 이걸 좀 주목해야 하는데요. 이건 기업들이 단순히 AI 서비스를 구매해서 쓰는 걸 넘어서 AI 기술 자체를 내재화하고 발전시키려는 그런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그리고 이건 AI 기술 자체의 고도화는 물론이고 또 이 기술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컴퓨팅 파워나 데이터 센터 같은 기반 시설, 즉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도 계속 강하게 나타날 거라는 걸 시사합니다. 네, 소스에서도 언급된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같은 반도체 기업들이 계속 시장의 주목을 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이 회사들이 결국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위한 핵심 인프라, 뭐랄까 도로 같은 걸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요.
확실히 그러네요. 에이아이라는 슈퍼카가 제 성능을 내려면 잘 닦인 고속도로가 필수적인데 그 고속도로 까는 기업들이 주목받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흐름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에이아이가 경제 성장을 이끄는 긍정적인 면만 있는 건 아니겠죠? 다음 소식은 AI 시장 내부의 치열한 경쟁, 그리고 거대 기업의 힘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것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로이터 통신 보도인데요. 엘리자 랩스라는 AI 에이전트 기술 스타트업이 X, 예전에 트위터죠? X를 상대로 반독점 소송을 제기했다는 내용입니다. 엘리자 랩스 주장을 들어보면 음, 좀 드라마틱해요. X가 처음에는 협력하자고 접근해서 엘리자 랩스가 개발한 핵심 기술 정보, 아이디어 이런 걸 상세히 파악해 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 후에 갑자기 협력을 중단하더니 얼마 안 됐어서 엘리자 랩스 기술과 매우 유사한 자체 AI 서비스를 출시했다는 거죠. 청취자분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자면 뭐랄까 동네에서 유명한 우리 집 비법 소스 레시피를 옆 가게 사장이 배우고 싶다고 간곡히 부탁해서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며칠 뒤에 바로 옆에 우리 가게랑 똑같은 소스 맛내는 경쟁 가게를 차린 뭐 그런 상황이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아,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정말 속상하고 황당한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그렇죠. 이 사건은 단순히 두 회사 간의 분쟁, 이걸 넘어서요. 에이아이라는 혁신 기술 분야에서도 거대 플랫폼 기업이 가진 그 막강한 시장 지배력, 또 자금력, 이런 것들이 어떻게 신생 기업의 혁신을 위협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어, 좀 상징적인 사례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여기서 우리가 던져봐야 할 질문은 이거죠. 과연 이런 일이 X라는 특정 기업만의 문제일까? 아니면 AI 기술 발전이 소수의 거대 기업들에게 집중되는 현상이 심화되면서 앞으로 엘리자 랩스 같은 사례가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위험 신호로 봐야 할까? 저는 후자일 가능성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AI 기술 개발에는 막대한 데이터, 컴퓨팅 자원, 그리고 자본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건 이미 시장을 장악한 거대 플랫폼 기업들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조건이잖아요. 따라서 이들의 지배력을 이용한 불공정 경쟁 행위가 발생할 가능성은 언제든 열려 있고 이건 결국 AI 생태계 전체의 혁신 속도를 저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X뿐 아니라 다른 빅테크 기업들에게도 잠재적인 규제 리스크가 계속 부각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정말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AI 분야에서도 벌어지고 있는 셈이네요. 거대 기업의 힘이 혁신을 촉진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가로막을 수도 있다는 점, 음, 투자자 입장에서도 유심히 지켜봐야 할 대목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이아이가 우리 사회, 특히 일자리 시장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에 대한 소식으로 넘어가 보죠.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타임스 오브 인디아에서 보도한 스탠포드 대학 연구 결과를 인용한 내용인데요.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널리 보급되면서 미국 내 이십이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의 젊은 청년층이 주로 담당하던 초급 사무직, 이른바 엔트리 레벨 일자리가 약 십삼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 수치가 시사하는 바는 어, 꽤 명확해 보입니다. 에이아이가 이제는 단순히 인간의 업무를 보조하는 도구, 이걸 넘어서서 특정 직무 영역에서는 인간 노동자를 직접적으로 대체하기 시작했다. 이런 신호로 읽힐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는 회사에 처음 입사한 신입사원들이 주로 맡던 비교적 단순하고 반복적인 업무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자료 검색하고 정리하거나 간단한 보고서 작성하고 기본적인 데이터 입력하는 일들, 이런 걸 이제는 에이아이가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해당 업무를 중심으로 구성됐던 초급 일자리 자체가 줄어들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사회에 첫 발을 내디는 청년들에게는 음, 첫 직장의 문이 좁아지고 있다는 의미여서 좀 우려되는 부분이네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이 지디피 성장의 밝은 이면에는 바로 이런 노동시장의 구조적 변화라는 그림자가 함께 드리워져 있는 거죠. 에이아이를 활용한 업무 자동화는 분명 기업의 생산성을 높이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그건 맞아요. 하지만 동시에 특정 직무, 특히 자동화에 취약한 업무를 중심으로 일자리 감소라는 사회적 비용을 발생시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걸 좀 더 넓은 시각에서 보면 단순히 특정 일자리가 사라지는 문제를 넘어서 뭐랄까, 일의 미래가 어떻게 재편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특히 사회 경험이 적고 직무 전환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젊은 세대가 그 첫 충격을 받고 있다는 점, 이건 사회 전체적으로 매우 중요하게 다뤄야 할 문제입니다. 앞으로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상이 어떻게 바뀔지, 그리고 이에 발맞춰서 우리의 교육 시스템, 직업 훈련, 평생 학습 체계는 또 어떻게 진화해야 할지, 이런 사회적 논의와 준비가 시급해 보입니다.
AI 때문에 일자리가 줄어들 거라는 막연한 불안감이 있었는데 이렇게 구체적인 연구 결과와 수치로 확인되니까 훨씬 더 현실적인 문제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에이아이의 영향력이 이렇게 커지다 보니까 이제는 AI 기술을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기업들에게 더 엄격한 사회적 책임과 규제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자 이코노믹 타임스 보도에 따르면요. 미국 내 사십사 개 주의 법무장관들이 이례적으로 공동 전선을 형성해서 구글, 오픈에이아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앤스로픽 등등 AI 분야를 선도하는 주요 기업들에게 강력한 경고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 소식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뭐 특정 한두 개 기업이 아니고요. AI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 대부분을 대상으로 그것도 미국 전역의 법 집행을 책임지는 다수의 주정부 법무장관들이 한 목소리를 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정말 드문 일이고 그만큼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해석해야겠죠.
서한의 핵심 내용은 비교적 명료합니다. 만약 당신들 기업이 개발한 AI 기술로 인해서 특히 아동에게 해로운 결과가 발생한다면 그에 대한 법적 책임은 해당 기업이 져야 한다는 거예요. 단순히 윤리적인 권고 수준을 넘어서 법적 책임까지 명시하면서 기업들에게 굉장히 높은 수준의 안전 조치와 책임 의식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 움직임은 AI 기술이 가진 잠재적 위험성, 특히 아동이나 소수자 같은 사회적 약자에게 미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이 매우 높아졌다는 걸 방증하는 거죠. 흥미로운 부분은 이 경고가 AI 기술 개발 자체를 문제 삼거나 뭐 속도를 늦추라 이런 식의 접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신에 기술이 사용된 결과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피해, 특히 아동 보호라는 매우 구체적이고 민감한 사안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이건 향후 AI 관련 규제가 어떤 방향으로 구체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일 수 있습니다. 즉, 기술 중립적인 접근보다는 기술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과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기업에게 묻는 방향으로 규제의 틀이 잡혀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해당 기업들 입장에서는 혁신을 계속하면서도 이런 사회적 요구와 규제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는 어, 더욱 복잡하고 어려운 과제에 직면하게 된 셈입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뉴스들을 한데 묶어서 정리를 좀 해볼까요? 한편에서는 AI 관련 투자가 늘면서 미국 경제 전체의 GDP 성장을 이끌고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소식이 있었죠. 통계로 증명된 에이아이의 경제적 파워랄까요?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거대 플랫폼 기업의 독점적 행태에 대한 우려가 소송으로 이어지고 엘리자베스 대 X, 또 에이아이가 젊은 세대의 일자리를 위협하며 스탠포드 연구 결과 AI 기술의 잠재적 위험성에 대한 사회적 책임 요구와 규제 압박이 거세지는 사십사 개주 법무장관 서한 등 어두운 그림자도 동시에 짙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빛과 그림자가 극명하게 교차하는 그런 지점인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에이아이가 우리 사회와 경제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거대한 흐름이라는 점은 이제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변화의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여러 마찰과 부작용들, 예를 들어 공정한 경쟁 환경 조성 문제, 노동시장의 급격한 변화에 대한